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아멘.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이 밤 낮아진 삶을 걸었는지, 내가 가진 힘을 드러내는 하루였는지, 주님의 생명이 드러난 그 멋진 하루였는지 성찰하기 원합니다. 스스로 높아지려고 했다면 이 밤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고, 주님과 함께 걸었다면 주님 품으로 파고들어 내일을 기대하는 그 한 사람이 되십시오. 이 밤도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밤이 되십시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제 안에 주님이 살아계심을 고백합니다. 이번 한 주를 생각할 때 낮아진 길을 걷지 못하고 스스로 높아지려 했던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내 안에 교만을 비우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겸손으로 채워 주옵소서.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이 생각나는 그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길에서 주님과 함께 걷게 하시고 그 걸음마다 주님의 생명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이 밤 한 주간 애썼다 말씀하시며 우리 등 툭툭 두들겨 주시는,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